세탁기 완벽템 이거 안 사면 인생 손해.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대용량인 24kg 세탁기와 20kg 건조기가 있어 가족의 빨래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해요. 특히 AI 기능이 탑재되어 세탁물의 무게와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해 최적의 코스를 설정해주니 매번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시간도 절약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해서 주방이나 세탁실에 잘 어울립니다. Top Fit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우수해 설치 후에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었어요. 설치 서비스도 매우 친절하게 진행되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건조기도 예외 없이 성능이 뛰어나고 특히 고온 건조 옵션 덕분에 세균 걱정 없이 아이들 옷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정에서 필수적인 가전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삼성전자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는 정말 대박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계시네요. 자동 세제 투입 기능 덕분에 매번 세제를 따로 넣지 않아도 되고 무게를 감지해서 필요한 만큼만 자동으로 넣어주니 편리해요. 특히 큰 용량 덕분에 이불 빨래도 걱정 없고 건조기를 사용하면 수건이 뽀송뽀송하게 마르더라고요. 다양한 세탁 코스와 스마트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제어할 수 있어 정말 똑똑한 기계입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설치 서비스도 친절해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. 세탁과 건조가 모두 가능하니 바쁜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제 빨래 걱정은 끝, 집안일이 한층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세탁기 24kg, 건조기 17kg의 대용량 덕분에 일주일치 빨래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시간도 절약되고 편리하네요. 특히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세탁물의 양과 종류에 맞춰 최적의 세탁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설정해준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소음도 생각보다 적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는 펫 케어 기능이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건조기도 충분한 용량으로 이불이나 두꺼운 옷도 쉽게 건조할 수 있으며 구김 방지 모드가 있어 바쁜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게 진행되어 만족스러웠습니다. 전반적으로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은 별로 없었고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하고 싶습니다.